겜돌 친구들 안녕. 이번에는 용감한 댕댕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한번 같이 해볼까. 마을이 엉망진창이 됐는데 다른 댕댕이들은 쫓아가기만 바쁘네. 일단 우리 마을에 있는 몬스터들부터 두드러 패고 마을을 정리해야 돼. 필요한 건 내가 전부 알려줄 테니 걱정하지 마. 오, 귀엽다. 머리에 이게 뭐야, 꽃이야? 흥. 모험을 시작해보자. 우선 여기 몬스터 격파, 이거를 하라는 거지. 가자. 웬 뼈다귀 삼백 개야? 뭐야? 감사 감사. 요걸로 능력치를 늘리는 거네. 공격력, 체력, 공격속도, 공격력 몰빵이다. 이야. 금방 물리치다니 대단한데 이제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겠어. 댕댕이 들어가서 댕댕이의 스킬, 그리고 스킬을 장착. 스킬들이 요렇게 요렇게 요만큼 있고, 메이트, 장비, 동료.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네 동료는. 댕댕이 종류는 요렇게. 오, 엄청 많은데? 어이구, 궁수도 있고 뭐 탱커도 있고 여러가지 종류가 있나 보다. 성격을 강화할 수 있고 진화도 시킬 수 있고. 음, 뼈다구가 또 생겼으니까 능력치를 올리자. 이번엔 체력을 유. 어, 뼈다구 또 줬네. 이번엔 스킬을 소환해보자. 소환. 소환에는 스킬 소환, 댕댕이 소환, 장비 소환이 있네. 십 회 뽑기. 두둥. 같은 스킬 여러 개가 모였다면 스킬을 강화해보자. 어, 그래, 강화해보자. 전체 강화를 뿅 누르면은 스킬이 강화됐는데 스킬이 몇 개 없네. 아무튼 일에서 이로 레벨이 높아졌다. 좋았어. 음, 이건 뭐야? 닭댕댕이야? 닭이야? 댕댕이야? 뭐야? 꼬꼬댕. 치킨집 마스코트 면접을 위해 닭옷을 입고 닭개로 진화한 댕댕이. <laughs> 고유 능력은 아군 전체의 공격력이 일 퍼센트 증가. 오, 요런 게 있구나. 능력치를 또 늘려볼까? 공격속도 이야. 나머지는 공격력이 됐다. 골고루 올려야겠네 이거. 그리고 지금 댕댕이 한 마리뿐이 없어서 너무 힘든데 혼자서 잡기가 <laughs> 더 강해져야 할 것 같아. 두드러 맞았음. 실패. <laughs> 그럴 때는 이 버튼을 눌러봐. 광고 버프. 스테이지 진행에 있어 문제가 생긴다면 이곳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. 광고를 보라는 거 아니야. 하지만 이번엔 공짜니까 받아보자. 파워 소세지 공격력 백 퍼센트, 간식 시간 뼈다귀 획득량 백 퍼센트, 장난감공 경험치 획득량 백 퍼센트. 오, 두 배. 좋아 좋아. 이때 또 강화를 해주고, 그리고 여기 있는 미션 완료된 거는 요렇게 완료를 해줘야지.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공격력 강화기 됐다. 체력 강화기 됐다. 스테이지 클리어하기 됐음. 몬스터 두드러 패기 잘하고 있음. 공격력을 쭉 쭉 소환 가서 뽑고는 싶지만 소환권이 없음. 다이아도 없음.
이럴 때는 쿠폰을 한번 입력해보면 되겠지. 먼저 쿠폰 입력 방법, 오른쪽 위에 메뉴를 펼치고 여기 설정을 들어가서 쿠폰 입력을 누르면 쿠폰들을 입력할 수 있지. 누구나 입력할 수 있는 공용 쿠폰, 요런 쿠폰 이 정도쯤은 외우겠지. 외우기 어렵다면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글에 가서 바로 복사를 해서 입력할 수 있어. 얍. <gasps> 이게 뭐야, 뽑기권 아니야 이거? 엄청 많이 주는데? 두 번째 쿠폰, 요런 쿠폰, 요것도 외울 수 있음. 있으면 외워서 입력해봐. 얍. <gasps> 다이아도 받았다. 그렇다면 바로 뽑아봐야지. 일단은 소환 가서 스킬 소환 가자. 오, 오! 자동 소환으로 싸그리 뽑아버리자. B도 나오고 그러네. 아, 이게 뽑기 레벨에 있어서 처음엔 좋은 게 안 나오네. 이제 뽑기 레벨 삼인데 음, 티켓으로도 뽑아보자. 얍. 음, 아직까진 B등급까지. 이렇게 스킬을 뽑았으면은 스킬란 가서 전체를 강화해주고, 장착은 뭘 장착해야 되나? 등급이 높은 걸 장착해야 되지 않나? 요거 적을 관통하는 얼음창을 발사해 백오십사 퍼센트의 피해, 보유 효과는 공격력 육십 퍼센트. <gasps> 보유만으로도 효과가 있네. 백오십사 퍼센트 피해고 요거는 사십칠 퍼센트 피해. 근데 여섯 개. 육사 이십사. 그럼 이게 더 좋은 건가? 이 번개는 뭐야? 이백오십이 퍼센트. 어? 요것도 센데? 요건 뭐야? 하늘에서 거대한 댕댕이를 소환해 이백이 퍼센트 피해 입히고 댕댕이가 쓰러지면서 이백이 퍼센트 피해. 오잉? 어느 게 좋은 거지? 일단 지금 장착한 건 쓰레기고 제일 좋은 거를 어떻게 장착, 어떻게 하나 이거. 벼락을 때리자. 장착? 요렇게. 흥. 그리고 공격력을 강화! 몬스터 열 마리 잡았고, 스킬 소환 열 번 했고, 공격력 강화 했고, 체력 강화. 음, 이거 누르자. 이 됐음. 공속도 강화를 했고, 스테이지 일 다시 육 클리어하기 지금 진행 중. 보스를 물리치자. 과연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지. 이겨야 돼. 이겨. 오! 확실히 세지니까 금방 끝나버리네. 이제 동료들을 모집할 시간이야. 동료 뽑기가 있구나. 댕댕이 소환하기. <gasps> 댕댕이가 중요하지. 가자. 음, 등급은 다시 등급 쓰레기. 자동 소환으로 가자. 좋아 좋아. B등급, B등급, B등급. A등급도 안 나오나? 안 나오나? 잘 나와야 B등급. 그렇다면 티켓으로도 다이아로도 뽑아보자. 아, 다이아를 다 썼지만 B등급. 이런 젠장. 닉네임은 겜댕 짱짱맨.
겜돌이 아니고 겜댕 짱짱맨. 스탯도 있네. 무조건 공격력이지. 와다따따따따따따따. 여기 구글 연동이 드디어 생겼네. 연동해야지. 뭐지? 계정 연동 시 현재 진행 중인 게임 정보가 저장되지 않는다고? 아니 지금까지 한 거를 연동하려 그랬는데 저장이 안 된다고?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에이 모르겠다. 그냥 하자. 이번엔 두 번째 댕댕이 장착. 근데 기왕이면 높은 등급을 장착해야겠지? 너 장착하기 전에 전체 강화해주고. 얘 뭐야? 콜라댕 장착? 여기다 콜라댕을 장착했고, 꽃댕 너 빠져. 여기다가 도적댕을 장착. 좋았어. B등급 두 명이서 가자. 마을이 오픈됐네. 마을에는 던전도 있고 지하감옥도 있고 길드도 있고 연금술도 있고 유물도 있고. 던전을 들어가 볼까? 던전은 요렇게 쫙 있는데 지금은 광산 알바만 가능하네. 지하감옥은 또 뭐야? 요런 것도 있고. 일단 광산 알바를 해보자. 진입! 광석을 부수지 못하면 일당은 없다. 멍. 음, 광석을 부수는 거구나. 클리어. 다음 스테이지. 못 부시는 때가 오겠지. 이렇게 부시다 보면은 두 번째도 클리어. 세 번째 과연 가능할지. 과연 클리어. 좋았어. 아직까진 쉬움. 나가자. 광산 패키지 천백 원 요런 것도 팔고, 광고 제거 패키지 이십팔 일 광고를 없애는 거지. 그렇군. 상점에서는 요런 것들을 팔고 패키지들도 있고, 충전은 다이아. 다이아로 여러가지 뽑을 수 있지. 그렇군. 피브이피는 업데이트가 안 됐어. 언제 업데이트 할 거야 이거. 이렇게 댕댕이들과 스킬과 메이트, 장비, 동료들을 잘 조합해서 스테이지를 쭉쭉 뚫어 나가는 방치형 RPG 모바일 게임. 메뉴를 펼치면 여기에 방치보상이 있네. 근데 방치보상은 삼 다시 구 스테이지부터 이용 가능. 음, 그렇구나. 일일 임무보상 다 받아 이제. 주간보상도 다 받아. 월간보상도 다 받아. 이벤트는 뭐야? 이벤트는 <gasps> 칠 일 동안 소환권이 매일 쏟아져요. 삼천 뽑기. <gasps> 진짜? 다 받아 일단. 어, 뽑기권 준다. 준다. 칠 일의 시련 요런 것도 있고, 칠 일 동안 시련을 극복하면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. 오엑스 퀴즈 일 일차. 댕댕이 성격 중 엉뚱은 스탯 중 치명타 데미지를 상승시키는 성격이다. 이 모르겠는데. 찍자. X. 정답은 오. 음. 어? 장비 소환 나왔다. 드디어 장비 소환 가자. 댕댕이 장비를 뽑아서 착용하는 거겠지. 자동 소환. 엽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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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나왔다. 아직까지는 이렇게 잘 나와야 B등급. 장비를 뽑았으면 장비란 들어가서 일단 전체 강화해주고 장비를 장착! 요러면 더 세지겠지. 됐다. 요건 뭐하는 장비야? 사탕. 장착 효과로 공격력이 플러스 삼백. 오. 요렇게 요렇게 노는 댕댕이 방치형 RPG 모바일게임 용감한 댕댕이라는 게임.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. 열심히 방치하면서 키우면 되겠는데 삼 다시 구까지는 일단 뚫어야겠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. 구글 연동 과연 데이터가 지워지는지 지금까지 플레이한 게 유지되는지 해보자. 이 구글 계정은 이미 가입된 계정이라고?
음, 그러면 지금까지 한 거 연동 안 되고 다 지워지겠네. 망했네. 난 망했어. 이.
처음부터 다시 하면 되지.